각종 부동산 규제에도 약진하던 원주 지역의 주택시장이 올 들어 하향 곡선을 그리고 있습니다. 아파트 가격이 6개월째 하락세를 보이고 있는데 기업도시 내 신규 아파트 입주로 이 같은 하락세가 한동안 이어질 전망입니다. 김진아 기자입니다.
원주 기업도시 내 아파트 단지입니다. 지난 6월 말 1,200여 세대가 입주를 시작한 데 이어 추가로 1,100여 세대가 입주를 시작했습니다. 한 단지는 한때 전체 세대의 절반 정도가 매물로 나오고 분양가보다 저렴한 물건이 쏟아지기도 했습니다.
뒷동 같은 경우는 한 무피에서 마이너스 P로 현재 거래가 돼가고 있습니다. 그 이유는 물량이 아무래도 조금 많다 보니까 그런 것 같습니다.
기업도시로 이사가기 위해 살던 아파트를 내다 팔면서 도심 지역 아파트 가격도 덩달아 떨어졌습니다. 경기 침체 속에 매수자를 찾기 어려워 기존 가격보다 10% 정도 내렸습니다.
시내 물건들이 기본 한 10% 정도 빠졌다고 보시면 될 겁니다. 기업도시로 이사를 가려고 하는데도 기존 집이 안 팔리다 보니까 입주를 못하는 그런 현상이 발생하고요.
기업도시 내 신규 아파트가 입주를 시작하면서 과잉 공급에 따른 아파트 가격 하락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. 한국감정원에 따르면 원주 지역 아파트 평균 매매가는 지난달 1억 4,700만 원으로 작년 말보다 629만 원 떨어졌습니다. 작년 말과 비교하는 매매 가격 지수도 원주는 4.9% 하락해 도내 가장 큰 하락폭을 보였습니다. 올 하반기 원주 지역에 2,400여 세대가 입주를 앞두고 있어 이 같은 하락세는 당분간 계속될 전망입니다. MBC NEWS 김진아입니다.